오늘은 반반 시술 보여드릴 건데요. 이게 시술과 마사지 반반하는 거거든요. 음,
전체적으로 얼굴만 이뻐지는 게 아니라 안색이 밝아지는 거, 피부, 그리고 다이어트 효과까지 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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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니까 최소 억대 효과 이상이라고 봅니다.
아, 진짜.
안녕하세요. 오늘은 반반 시술 보여드릴 건데요. 이게 시술과 마사지 반반하는 거거든요. 괄사랑 마사지에 일가견이 있으신, 소시적에 돈 엄청 쓰신 그런 전문가 한 분을 모셨습니다.
네. 많이 썼죠. 네.
이분은 전체적인 그 순환과 근막을 리프팅 시켜주고 우리 몸의 림프 순환을 이제 자극해주고 미용과 건강까지 생각하는 그런 마사지더라고요.
그쵸. 맞아요. 저는 유튜브를 지금 하고 있고 잘 먹는 며느리로 열심히 좋은 정보를 좀 올리고 있습니다. 워낙 저도 뷰티에 관심이 많고 특별히 저는 집에서 할 수 있는 괄사에 일가견이 좀 있어요. 돈을 많이 썼습니다, 거기다.
억 넘게 쓰셨다고 했죠.
억대 썼죠.
네.
억대 쓰고 나니까 결국에는 그냥 제가 매일매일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 그냥 어쩌다 가는 것보다는 매일의 습관이 중요하다는 걸 제가 몸으로 직접 체험을 했어요.
음, 음. 시술과 괄사 마사지 효과를 좀 비교해 보려고 자원자 한 분을 <laughs> 모셨고요.
저는 유튜브 대본을 쓰고 있는 작가고요. 외모 컴플렉스가 심해서 수술이나 시술을 되게 많이 받았고 관련된 정보들도 많이 찾아보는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실제로 저는 윤곽수술, 양악수술 같은 걸 받아서 평소에 처짐이나 얼굴 크기가 많이 고민스럽기도 하고요. 마침 전문가분들이 도와주신다고 해서 자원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오른쪽으로 할게요. 리니어지 리프팅 레이저 시술 할 거고요.
어, 레이... 네네.
레이저니까 뭐 어디를 뭐 풀어준다거나 그런 건 안 들어가죠. 저는 그냥 얼굴이랑 목 라인을 할 거고.
네네.
네.
네, 저는 제가 매일 이제 하는 것들이 이게 목부터 좀 풀어드리고 앞광대 제가 또 하는 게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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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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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간단하게 하면서 조금 순환을 좀 도와드려 볼게요.
음, 음, 음,
대신에 이거는 오늘 지금 보여드린 것만 한 번 한다고 효과를 보는 게 아니라 꾸준히 하시는 걸 효과를 보시는 거고, 만약에 내가 좀 급하다, 난 빨리 효과를 봐야 된다라고 하면 레이저 시술의 효과를 보시는 게 사실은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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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그리고 같이 하면 또 훨씬 더 효과적인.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면 유지 기간이 정말 길어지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먼저 괄사를, 예, 예, 예.
<laughs> 그럼 해볼까요?
네.
네. 괄사하실 때 그냥 무턱대고 맨 얼굴에 하시면은 이게 자극이 돼요.
맞아요. 피부, 피부염 생길 수 있어요.
그, 예, 예. 그리고 이게 밀리고 효과가 안 나요.
음. 어, 음.
그래서 근막까지 힘을 주려면 이게 잘 미끄러질 수 있도록 오일이 됐든 마사지 크림이 됐든 발라주시고 그 상태에서 해주셔야 돼요.
예, 어, 음, 음, 음.
근데 기본적으로 마사지 전에는 따뜻한 물 마시고 호흡 한번 깊이 해보시겠어요? 지금 너무 가슴으로 들이쉬시는데 배로 쉬신다고 생각해보세요.
그쵸? 이렇게 하면서 한 다섯 번 정도 호흡을 코로 하는 거예요. 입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해서 충분히 내뱉고. 그쵸? 근데 요거를 하실 때 여기 혀를 전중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가 사실 아파요. 지금 하면 아프죠? 근데 많은 현대인들이 스트레스가 많고 하다 보니까 여기가 꽉 막혀 있어요.
어, 많이 아파요. 어.
이렇게 하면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의 균형이 맞아지면서 이제 마사지를 하기가 더 좋아져요. 풀고 나서 요런 데를 이런 버터볼 뭐 인터넷으로 구매하셔도 되고 다이소 가면 두 개 천 원이에요. 천 원이면 너무 이뻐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이거 제가 가방마다 넣어놓고 누구 기다릴 때 아니면은 시간 날 때마다 자꾸 문질러 준단 말이에요.
음.
맨 처음에 해주셔야 될 때가 어디냐면 호흡하시고 나서 여기 소흉근, 대흉근 근육이 있어요. 결이. 여기를 안에서 밖으로 우두둑. 너무 아파하실 줄 알았어요. 안 해보셨죠, 이런 거?
한 번도.
안 했으면 완전 아플 거예요. 왜냐면 뭉쳐있고 이게 지금 다 굳어 있거든요. 실제적으로 여기가 풀려있지 않으면 이거를 한 게 효과가 많이 안 나.
음, 음,
그래서 여기 두둑해지는 이유가 살이 찌는 것도 있겠지만 실제로는 고이고 뭉쳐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나서 풀어줬으면 겨드랑이 좀 들어봐 주실래요? <laughs> 예. 사실 여기를 액와라고 해요. 여기에 정말 림프액이 고여 있으면 두둑해지고요. 그리고 거뭇거뭇해져요.
음, 음,
이 독소가 쌓이니까. 근데 이거를 꾸준히 하니까 실제로 밝아지기도 하는데 이 두둑했던 게 제가 원래 불룩했거든요. 살이 빠져도 그거는 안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쑥 들어갔어요, 이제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어, 조금 있네요.
음,
예, 있어요.
음, 음.
예, 여기를 평소에 티비 보실 때건 누굴 기다릴 때건 가만히 있지 마시고 자꾸 만져주시고 아니면 이렇게 주먹 넣고 내려보세요. 이렇게 하고 있는 것도 림프 순환에 도움이 돼요. 지금 약식으로 하다 보니까 설명을 더 많이 드렸는데 첫 번째는 여기 소흉근, 대흉근이 모여있는 요 쇄골 아래에 있는 부분 있죠? 가슴뼈. 여기 풀어주시고 나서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겨드랑이로 가야 돼요. 겨드랑이가 또 중요한 림프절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목으로 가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딱 돌리면 지금 살짝 이렇게 뭉쳐있어서 어, 뭉쳐있네요, 확실히.
많이 뭉쳐있어.
원래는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이렇게 좀 부들부들해야 돼요.
음.
여자든 남자든 오태가 나려면 목선이 좀 살아있어야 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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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이렇게 발라두시고요. 여기를 자꾸 쓸어주시는 거예요.
오.
너무 아파하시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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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뭉쳐있어서 그래요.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기 쑥 들어간 데가 예풍혈이라고 해요.
음, 음,
근데 여기 귀 밑 뒤에도 여기 침샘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딱 눈 떴을 때 부었으면요, 나는 바쁘다 그러면 아침에는 약식으로 여기 목 주변 막 주물러 주신 다음에 여기 귀 뒤를요 이렇게 이렇게 주무르는 거예요.
음.
<laughs> 너무 아프셔. 당겨주고 접어주고 이렇게 만져주고 이렇게 하면 실제로 순환에 도움이 돼요. 진짜로 이거를 매일 하잖아요. 그러면 한 달도 안 돼서 효과가 나아요. 어느 순간 안 아파져요.
음.
그러면은 이게 많이 풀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머리 근막이 얼굴하고 다 <laughs> 연결이 되어 있어요.
어, 맞아요. 그래서 리프팅은 여기 근막을 이렇게 들어 올려가지고 리, 얼굴 리프팅도 많이 시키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가 tightening이 되면 얼굴 리프팅도 되죠.
어. 올라가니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움푹 들어간 데도 좀 눌러주시고 후두부, 측두부, 그리고 여기 얼굴 선 있죠. 여기.
예.
여기를 풀어주시는 거예요.
어,
아프죠? 이런 데를 다 풀어주고 나서 그 다음에 얼굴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안 하고 얼굴부터 한다고 하면 그건 조금 잘못된 거예요.
음,
얼굴에는 특히 잘 발라주고 하셔야 돼요. 맨 얼굴에 하면은 오히려 이제 자극이 되고 주름이 생길 수 있어서 이렇게 잘 발라주시고 나서 처음으로 해야 될 게 눈썹 뼈 앞에 여기 아프시죠?
네.
여기랑 여기 태양혈이라고 해서 여기를 이렇게 자꾸 쓸어주세요.
어,
그러면 인상 쓰시는 분들도 그렇고 두통 있으신 분들도 여기 눌러주면 너무 좋거든요.
어, 예.
어, 그쵸. 여기를 이렇게 자꾸 풀어주면 눈썹도 실제로 올라가고 눈도 커져요. 이 근육이 자꾸 내려오는 게.
음.
그리고 나서 저 포인트, 제가 매일 하는 것 중에 여기는 진짜 사정없이 겁나세요?
제가 윤곽 수술을
어,
아, 그...
했는데 혹시 뼈가 부러지거나 이런 건
아, 아. 아니야, 그러진
아, 그
없나요?
않아요.
정도로는 하지 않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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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수술하신 분들도 하시면 효과 더 보실 거예요.
맞아요.
왜냐하면 근육이랑 뼈가 이렇게 떨어져 있고 지금 늘어져 있는데 얘가 올라가는 효과가 있거든요.
예, 예. 아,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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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딱 여기 광대 여기 쏙 들어간 데 있죠? 여기다 주먹을 거세요. 거시고 올리는 거예요, 여기를.
오.
여기가 풀어지면 팔자주름도 예방이 되고요. 이 애플존이라고 하죠. 이게 진짜 올라가요. 그리고 나서 중요한 부분이 입꼬리가 사람이 이렇게 처지면 나이 들어 보이고 마리오네트 있죠? 이렇게 되는 거.
음, 음. 그래서 대표님이 얘기하는 게 다 내가 보톡스를 놓는 부위더라고.
음. 아, 그래요.
어, 입꼬리 보톡스를 놓거든요.
어. 여기까지 포인트는 전신해주시고 싹 돌아서 얼굴로 왔을 때 위에서 다시 내려오는 거예요. 눈썹 볼하고 그리고 나서 여기 마리오네트 있는 부분을 뼈로 해가지고 올려주신다. 그리고 나서 여기가 또 턱살이 두둑하신 분들이 많아요. 여기를 스스로 스스로 이렇게 계속 한번 해보세요. 쭉 몇 번씩 해주세요. 뭐 한 다섯 번이든 열 번이든 해주시고 나서 포인트는 손을 이렇게 하고요. 여기 가슴에 대고요. 이렇게 해서 아이유 이렇게 하는 거. 여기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거예요.
어, 그냥 되게 땡겨요.
그렇죠. 땡기죠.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뭐 옆으로도 하시고요. 이쪽으로도 하시고요. 스스로 시간 날 때마다 그렇게 해주시면 너무 좋으실 거예요.
아, 진짜 아프더라고요. 숨이 턱턱 막힌다니까요, 이게. 제가 이런 데를 뭐 풀어봐야 된다라는 얘기를 못 들어봤었고, 인터넷에서 괄사라고 해도 너무 되게 간략하게 있으니까 신뢰가 안 갔거든요. 근데 알려주시는 걸 듣고 나니까 제가 진짜 체감이 되더라고요. 진짜 신기한 게 제가 그냥 거울을 보고 제가 만져봐도 이게 좀 이쪽이 확실히 올라간 게 느껴지니까 이게 너무 대단하더라고요. 저는 매일매일 할 것 같아요.
어, 지금 경락을 오, 한쪽이 진짜 올라갔거든요. 간소화해서 했는데도 확실히 경락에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케이스는 약간 얼굴살이 붓기나 이런 게 결국에는 좀 살이 된 케이스이기 때문에 경락을 꾸준히 해주시면 얼굴 리프팅이나 이런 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오른쪽은 제가 이제 시술로 리프팅 보여드릴 거예요. 보여드릴 건데 제가 이제 할 장비는 리니어지라고 울세라, 뭐 슈링크, 리니어지 다 하이프 장비라고 해서 얼굴에 이제 지방층이랑 근막에다가 열 에너지를 줘가지고 리프팅을 시키는 원리거든요. 근데 이제 요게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그거거든요. 내가 리프팅을 하고 싶은데 저는 어떤 레이저가 좋은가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드리는 설명이 한꺼번에 뭘 많이 해서 감당이 되는 피부가 있고 감당이 안 되는 피부가 있어요. 친구가 그 세트를 했는데 되게 많이 좋아졌거든요. 저도 그거 해주세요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피부 두께가 사람마다 되게 많이 달라요. 감당이 안 되는 걸 쏟아 부으면 결국에는 문제가 탈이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경험이 많은 분들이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제대로 된 길을 좀 알려드릴 수가 있죠. 본인한테 맞는 거를 좀 써볼게요. 일단은 남자기 때문에 모공도 좀 큰 편이고, 그래서 피부가 좀 두꺼워요. 그러니까 내가 두껍다는 건 표피랑 진피를 다 합해서 표현을 하거든요. 그 두께를 얘기하는데 표현을 하자면 질긴 편이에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복합적으로 들어갔을 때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러니까 복합 시술도 가능해요. 이런 경우는.
반대로 피부가 얇은 분들이 레이저를 많이 맞으면 부작용이 날 수 있는 거고,
어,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그거예요. 종이가 얇고 힘이 없는데 열 에너지를 과도하게 넣으면 걔네가 타버려요. 근데 내가 종이가 두껍고 질기면 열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도 안 타. 그런 개념이에요.
어떤 부작용들이 생겨요?
일단은 뭐 피부가 열 에너지를 감당할 수 없는 피부가 이제 과도하게 들어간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 말하는 화상 증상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레이저 모양대로 빨갛게 뭐 부풀어 오른다든가, 아니면은 그 다음 단계 이제 수포가 생긴다던가, 그 다음 단계에서는 패이거나 흉터가 남을 수가 있는 거죠. 그게 결국에는 그 사람의 피부가 감당할 수 있는 열 에너지가 적당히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오버됐을 때 그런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진짜 아픈 거
안 아파요. 안 아파요. 하나도 안 아프다고 그러셨어요.
제가 진짜 레이저 맞기만 하면 무조건 수면 마취하거든요, 제가.
아니 근데 나도 그 마음을 뭔지 아는데 이거 진짜 안 아파요. 아파요?
어? 안 아프네요.
이게 안 아픈데 효과가 있어서 나도 처음에 데모했을 때 이게 안 아픈데 효과가 있다고? 되게 그랬는데 안 아파요.
음, 근데 원래
강도 비교하면 십에?
아픈 거?
네.
본인은 어때요?
이거, 이거 영 점 칠.
슈링크랑 비교했을 때? 아 진짜요?
에?
십인데?
진짜로 이게 말도 안 되게 안 아파요.
진짜 그 정도?
어, 리니어지 근데 진짜 안 아파요.
그럼,
그래서 슈링크를 팔아버리고 <laughs> 리니어지를 바꾼 거예요. 에너지 줄은 슈링크랑 똑같은 강도로 들어가거든요. 아이씨, 벌써 얼굴이 오른쪽이 작아졌는데.
어, 그러네.
네, 저는 이렇게 위에서 보면 보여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려도 한쪽 하고 앉아서 보여주고 다시 누워요. 그래야지 알거든. 한꺼번에 보면 잘 몰라. 근데 한쪽 좋아진 거 보여주고 그래야 제 직성이 풀려서.
와, 근데 <laughs> 괄사도 진짜 대단한데 제가 사실 레이저 시술 진짜 많이 받아봤거든요. 근데 레이저 시술 받을 때 제일 중요한 게 원장님이 어떤 파워로 어디에 얼만큼 제 피부에 맞춰서 쏘느냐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꽉 원장님이 잘 쏴주신 것 같아서 이쪽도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고 필요한 시술 잘 받은 것 같아서 너무 만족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맨날 시술을 하지만 개인적으로 병원에서 하는 시술은 일타 강사 수업이면 집에서 하는 홈 케어는 혼자서 공부하는 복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홈 케어를 뭐 어떻게 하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마사지에 억대를 쓰신 <laughs> 그분 수업을 듣고 너무 좋아가지고 같이 하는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 환자분들도 병원에 와서 시술 받고 내가 이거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돈을 최대한 아끼면서 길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고민하지 마시고 셀프로 홈 케어를 열심히 해주시면 병원에 일 년에 세 번, 네 번 올 거 한 번, 두 번으로 줄이실 수 있습니다. 돈을 아끼는 거죠.